안녕하세요. 저는 8년차 직장인 이병민이고 이 아이는 2살 우디입니다. 사회생활을 하면서 자취를 시작했는데 저만의 공간이 생기다 보니 인테리어에 처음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컬러감입니다. 처음엔 인스타나 오늘의 집을 보면서 유행을 좀 많이 따랐었는데 제 인테리어에 대해 조금 더 고민하게 되면서 공간에 컬러 포인트를 주게 되었습니다. 최근에 이제 그린 컬러에서 베이지 컬러로 변경하면서 편안함을 많이 추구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1인 가구이다 보니까 공간이 넓진 않은데 그럼에도 이제 우디가 이 공간에서 마음껏 뛰어놀면서 편안함을 추구할 수 있도록 낮은 높이의 침대와 소파로 개방감을 주려고 노력했습니다. 이 소파가 있는 이 공간입니다. 제가 노래 듣는 것을 좋아해서 소파 위에 앉아서 가만히 노래를 듣기도 하고 커피를 마시기도 하고 우디와 터그놀이를 하기도 합니다. 가끔은 인천대교의 야경을 보면서 맥주를 마시는 것도 좋아하고 있습니다. 저와 우디의 라이프 스타일을 다 고려해서 가구를 놓되 저만의 취향과 공간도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. 서로가 마음 편히 놀고 쉬고 즐길 수 있도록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골랐지만 작은 조명이나 소품들로 제 취향을 담은 포인트를 공간에 더하고 있습니다. 나와 강아지 모두가 편안한 가구 레시피.